국민권익위원회가 아카데미의 친구들이 신청한 원주시의 과도한 개인정보 요구 민원에 대해 취소할 것을 시정 권고했습니다. 위원들은 정책토론 청구 서명부에 주민등록번호와 등록기준지를 보완하라는 요청이 부당하다는 신청인의 주장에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먼저 원주시가 서명부를 작성한 사람들의 선거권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주민등록번호와 등록기준지 보완을 요청한 걸 두고는 성명과 생년월일 등으로 원주시가 선거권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주민등록번호와 등록기준지는 청구인 명부에 기재하는 대상이 아닌 점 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여기에 행정작용은 행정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최소 한도에 그쳐야 한다는 행정기본법도 고려했다고 의결서에 명시했습니다. 아카데미의 친구들은 시민들이 조례에 따라 신청한 토론 개최 요구를 원주시가 뚜렷한 근거 없이 묵살하고 있다는 게 확인됐다며 원주시가 사과하고 즉각 토론회 개최를 위한 절차에 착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을 통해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혔다. 주민참여 등에 관한 기본 조례에 따라 아카데미 극장 보존 유지 문화예술인들이 발벗고 나, 나서고 계시는.
하지만 원주시는 권익위의 판단은 존중하지만 세부적인 내용은 법률 관계를 신중하게 따져봐야겠다며 지방자치법과 행정기본법, 원주시 조례에 명시된 청구권자와 서명인의 정의가 다르고 선거권이 있는 주민 이백 명이라고 조례에 명시된 만큼 결격 사유인 선거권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네네 적으로 그렇게 주문을 했고.
권익위 판단에 대한 해석은 다르지만 원주시 입장에서 이를 무시하고 극장 철거를 강행하기에는 앞으로의 시정 운영에 큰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큰 만큼 아카데미 극장의 철거냐 보존이냐를 둘러싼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